안녕하세요 여러분, 연희입니다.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laughs> 뵙죠? 제가 현생 이슈로 영상을 자주 못 올려가지고 오늘 드디어 알짜배기들로만 이렇게 꽉꽉 채워가지고 여름 옷이랑 가방 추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아이템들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핏감이나 착용감 이런 것들을 설명드릴 테니까 어떤 아이템을 고르면 좋을지 매일 눈으로 이렇게 보시면서 <laughs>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먼저 가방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장 좋아해 주시는 아이템이죠. 가방. 먼저 가방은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오브오브의 자카드 에코백이랑 아떼바네사브루노백, 요 블랙 가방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와봤거든요. 먼저 이 오브오브 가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무래도 여름이 되다 보니까 무거운 가죽 가방은 조금 부담스러워서 가벼운 가방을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특히 여름이면 이 옷차림은 가벼워지기는 하는데 되게 챙길 소지품들이 많아지잖아요. 티슈도 챙겨야 되고 미니 선풍기도 챙기고 양우산도 챙겨야 되고 그래서 잔짐이 많아져서 저는 미니백보다는 여름이 되면 더 보부상 스타일로 변하게 되더라고요. 그럴 때 여름에 이런 청가방만큼 손이 자주 가는 가방이 없는 것 같아요. 이 가방 보시면 유연하고 부드러운 자카드 원단 소재의 에코백인데 이 자카드 꽃 자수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백이 수놓아져 있어서 보시면 정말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한 느낌이 드는 그런 가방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숄더 부분은 스스로 묶어서 이 길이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신체 사이즈에 맞게 좀 조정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엄청 장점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자카드 소재라고 해서 좀 꺼끌꺼끌하고 그런 게 아니라 레이온 원단이 섞여져 있기 때문에 부드럽고 착 감기는 그런 소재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얇은 포켓도 있어서 빗이나 카드 지갑 이런 것들을 여기 쏙쏙 담으실 수 있고요. 얇고 후들거리는 소재이긴 하지만 소지품이 충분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가방이에요. 물론 이게 가죽 가방처럼 이렇게 탄탄하게 잡아주는 가방은 아니고 이게 물건을 넣는 대로 이렇게 축 처지는 가방이긴 한데 이 가방은 그런 멋으로 드는 거니까 이렇게 자연스러운 실루엣으로 이렇게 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디건에 이렇게 해줘도 너무 여성스럽고 귀엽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짠! 다음은 아떼바네사브루노백인데요. 이거는 되게 활용도가 좋은 가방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체인에 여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매면 숄더로 매실 수 있고 이렇게 이 아랫부분을 당겨가지고 이렇게 아랫부분을 당겨가지고 해주시면 이렇게 백팩처럼 이렇게 매서 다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two-way로 멜 수 있는 되게 실용적인 가방이고요. 이것도 꽃 자수 포인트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촤르르 있는 그런 여성스러운 느낌의 가방인데요. 얘는 이렇게 끈 자체에 금속 장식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의 룩에도 잘 어울리고 내가 여름에도 조금 분위기 있게 입고 싶다 할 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미해주기 때문에 가벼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들어줄 수 있는 가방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앞에 타원형의 로고가 새겨져 있는 참도 있어가지고 간단한 소지품들은 여기에 넣어서 다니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되게 숄더 백팩 활용도가 좋은 가방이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입고 있는 이 가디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리앙리에 제품이고요. 되게 꿉꿉한 날씨에 산뜻한 기분을 만들어주는 그런 화사한 색감이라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보시면 앞 뒤에 버튼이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뒷모습도 은근히 포인트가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제가 봄웜에서 여쿨 걸친 퍼스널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 저에게도 과하지 않게 이렇게 얼굴을 좀 안색을 밝혀주는 그런 컬러감이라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흐물흐물한 소재가 아니고 탄탄한 소재감이기 때문에 변형이 적을 것 같아서 두고두고 여름마다 잘 꺼내 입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리앙리의 롱스커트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화이트 롱스커트인데 이렇게 보시면 하늘색 실로 이렇게 스티치 포인트를 은은하게 준 제품이라 뭔가 조금 더 고급스러우면서 시원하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뒤에도 허리 밴딩이 돼 있는데 그 저렴한 허리 밴딩 제품 샀을 때 이렇게 뒤에가 쪼글쪼글 이렇게 돼 있는 좀 저렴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고급스럽게 밴딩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어서 입었을 때 허리 조임도 심하지 않고 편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었던 롱 스커트인데요. 제가 최근에 3만 원대 정도로 이런 면 롱 스커트를 하나 구매를 했다가 되게 후회를 하고 한 번도 입지 않고 보관만 하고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사실 이 하얀색 면 롱 스커트는 여름마다 꼭 꺼내 입게 되는 되게 필수적인 아이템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밑단도 뭔가 우글우글하고 좀 저렴해 보여가지고 아, 역시 롱 스커트는 조금 값을 주고 좋은 걸 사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던 찰나에 리앙리에서 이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바로 이거다 하면서 너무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밑단에도 하늘색 실로 이렇게 자수 포인트가 은은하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여성스럽고 고급스러워가지고 입으면서 되게 만족도가 높은 그런 스커트입니다. 그래서 값을 조금 주더라도 이 하얀색 면 롱 스커트는 어차피 여름마다 계속 꺼내 입어야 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좋은 재질로 된 제품 하나를 구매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아이템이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함께 입고 있는 이 스커트, <laughs> 갑자기 일어서가지고 이 스커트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은 44cm의 기장감이라 활용도가 되게 좋고 폴리 100% 소재라 이렇게 찰랑찰랑 차르르한 소재예요. 보통 여름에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면 소재 치마를 많이 입는데 이런 폴리 치마에 면 티셔츠나 이런 가디건 같이 조합해주니까 이 소재감이 믹스 매치돼서 되게 센스 있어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나는 면 스커트에 좀 질렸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르르한 스커트랑 코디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치마를 보여드린 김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wishlist 영상에서 이 치마 너무 예쁘다 하면서 말씀드렸던 치마인데 기억하시나요? 바로 미엘의 뉴 리본 스커트인데요. 이 치마는 제가 올해 산 스커트류 중에서 제 마음속 1등을 차지한 그런 스커트인데요. 이 끈이 풀려가지고 조금 묶어볼게요. 이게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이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허리가 조금 낙낙한 핏으로 나왔는데 이걸로 조절하면 돼서 저는 답답하지 않게 허리가 너무 쪼임 없이 입을 수 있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허리에서 무릎으로 떨어지는 이 핏은 약간 봉긋하고 밑으로는 뭔가 H라인 비슷하게 툭 떨어지는 이런 핏감이 그냥 단순하게 H라인 아니면 A라인 이런 스커트보다 입었을 때 좀 세련된 이미지를 주거든요. 그래서 아시겠지만 제가 봄부터 이런 핏에 <laughs> 진짜, 진짜 꽂혔잖아요. 근데 이게 핏도 핏인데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절개 라인이 넓게 돼 있어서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상의는 슬리브리스나 가디건, 티셔츠 어떤 거랑도 잘 어울려가지고 이번 여름 들어서 진짜 코디할 때 제일 잘 활용하고 있는 만족도가 높은 그런 스커트입니다. 사실 제가 하얀색 스커트가 많기 때문에 아, 이거 사고 싶긴 한데 겹치지 않을까? 아, 그냥 사지 말자, 돈 아끼자 <laughs> 이러면서 안 사려고 했는데 이게 그 미엘 제품들 코디컷을 볼 때 되게 자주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는 사야겠다 해서 샀는데 왜 이제야 샀는지 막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하면서 만족하면서 입고 있는 스커트라 완전 추천드리는 스커트입니다.
다음은 제가 요즘 진짜 잘 입고 있는 슬리브리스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뭐를 먼저 보여드릴까 했는데 아무래도 진짜 요새 슬리브리스, 올해 구입한 슬리브리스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슬로우앤드 제품인데요. 이 라임색이 올해 여름에 되게 쇼핑몰들마다 되게 자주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여름 하면은 저는 화이트류랑 이런 그린 컬러 제품을 입을 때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데 사실 제가 봄웜에서 여쿨 걸친 퍼스널 컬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컬러감이 사실 되게 잘 받는 피부는 아니어가지고 고민 고민했는데 이거는 살짝 라이트한 컬러감이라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대박이다, 너무 좋다 이러면서 만족하면서 입은 제품이고 보시면 이 슬리브리스 입을 때 제일 고민되는 부분이 팔뚝도 있지만 이 겨드랑이 암홀 부분도 되게 신경 쓰이잖아요. 근데 이게 깔끔하게 부유방을 가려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핏감도 되게 좋았고 보통 여름하면 이렇게 유넥으로 파이거나 브이넥 이런 제품을 많이 입는데 이거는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라인이라 오히려 이게 여름에 입었을 때 뭔가 더 세련되고 멋스러운 느낌이 나가지고 입으면서 되게 만족도가 높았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슬로우앤드에서 하나 더 산 게 짠! 요거는 정석 유넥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이거는 보시다시피 조금 크롭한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하이 웨이스트 바지나 치마류 이런 거 입을 때 요거를 입어주면 딱 배꼽이 약간 배가 보일락 말락한 그런 기장감이 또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얘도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기본템으로 여기저기 받쳐 입으려고 구매를 했고 요거는 컬러감이 진짜 예뻐가지고 이거 입고 목걸이가 살짝 여기에 뚝 떨어지게 입으면 되게 세련되고 예뻐요. 그래서 이 두 제품 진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요새 진짜 잘 입고 있는 거 이거 퓨어다의 피노 버튼 골지 나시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버튼 3개가 이렇게 또로록 있는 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것도 여기 암홀 부분을 잘 감싸줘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깔끔한 핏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슬리브리스입니다. 이것도 진짜 추천드려요. 요거는 미엘 노아 나시인데요. 여러분 제가 <laughs> 미엘 제품에 되게 꽂혀가지고 지난 영상에서 미엘 노아 나시 요 블랙 구입한 거 착용샷 보여드렸을 텐데요. 이거 너무 잘 입어가지고 아 그래 올리브색도 사자 <laughs> 이래가지고 결국에 구입했는데 얘도 보시면 요 슬로우앤드 나시랑 채도감이 좀 비슷하죠. 라이트한 컬러감이어가지고 얘도 저한테 괜찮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쉬폰 디테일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전체적인 핏감은 이렇게 낙낙하게 떨어지는 핏이라 아까 보여드렸던 이 뉴 리본 스커트랑 같이 이렇게 코디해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sleeveless 추천을 마치고요. 근데 이제 이런 sleeveless 제품 입고는 싶은데, 예쁜 거 다 알죠? 입고는 싶은데 좀 부담스럽잖아요, 사실. 그럴 때 이제 받쳐서 입을 수 있는 아우터류들도 추천을 드려볼게요. 먼저 보여드릴 거는 짠! 이 제품인데요. 이것도 슬로우앤드 제품이고 톤앤결 서머 셔츠입니다. 여름에 냉방이 센 실내에서나 비 올 때, 아침 저녁으로 조금 쌀쌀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걸쳐줄 수 있는 서머 셔츠인데요. 이게 되게 보시면 낙낙한 핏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나시를 입을 때 단독으로 입기 부담스러울 때 가디건을 많이 걸치잖아요, 사실. 근데 가디건을 걸치면 이 sleeveless 자체만 단독으로 입었을 때 나왔던 그 여리여리한 핏감이 죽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 sleeveless의 매력이 약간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으로 입는 건데, 근데 내가 그래서 가디건을 입으면 좀 그 느낌이 죽기 때문에 그냥 민소매 자체를 안 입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셔츠예요. 왜냐면 이게 되게 낙낙하고 이게 약간 흘러내리는 듯한 그런 소재감, 핏감이기 때문에 이 민소매를 입었을 때 부담스러운 부분은 이걸로 샥 가려주면서도 이 흘러내리는 핏감 때문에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은 살아있는 그런 셔츠여가지고 내가 민소매랑 같이 입을 아우터류, 가디건류 이런 게 좀 고민이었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그런 셔츠입니다. 이거 컬러도 다양해가지고 원하시는 컬러로 한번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진짜 찐 추천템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짠! 제가 좋아하는 베니토 제품인데요. 베니토의 서머 아이스 골지 가디건입니다. 여러분 이거 소재가 되게 신기해요. 보시면 약간 두꺼워 보이나 싶을 수 있는데 되게 몸에 달라붙지 않는 고슬고슬한 베니토만의 자체 제작 소재라고 알고 있는데 되게 고슬고슬하고 시원한 원단이라 손이 되게 자주 가는 가디건이에요. 그래서 구김도 없어가지고 여름에 좀 더울 때는 가방 안에 이렇게 쏙 넣고 이렇게 꺼내 입어도 구김 소재가 없어서 막 꺼내 입기 좋은 그런 가디건인데요. 사실 제가 이 제품을 가디건으로 먼저 구입을 한 건 아니었어요. 이게 가디건으로 나오고 반응이 진짜 좋아가지고 이렇게 니트류로까지 출시가 된 거예요. 요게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컬러감도 진짜 예쁘고. 그래서 요 니트류를 먼저 사서 입었다가 아, 이거는 가디건도 사야 되는구나 <laughs> 해가지고 같은 컬러의 가디건을 한 번 더 구매했을 정도로 이 소재감도 진짜 좋고 이게 촤르르 딱 떨어지는 핏감이 진짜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저는 진짜 이 제품은 이 가디건이든 니트든 이 소재가 진짜 좋아가지고 한 장 이상은 구매해보셨으면 좋겠는, 후회 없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바지류 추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지는 제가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고요. 이 바지는 오늘 도착을 했어요. 다행히 촬영일에 맞게 도착을 했는데, 아니 제가 요새 이런 랩 팬츠를 입고 싶어가지고 서치를 하다가 퓨어다에서 최근에 이게 올라온 지 며칠 안 된 되게 따끈따끈한 신상 제품이거든요. 퓨어다에서 이 자체 제작 바지가 나왔길래 이 핏감이랑 소재가 되게 좋아 보여가지고 바로 구입을 했는데, 보시면 이게 나일론이 함유되어 있는 소재라 구김이 잘 안 갈 것 같고 약간은 바삭해 보이면서 나일론이 함유되어 있어서 바삭 차르르 그 중간에 있는 그런 느낌의 시원해 보이는 그런 여름 바지이고요. 이 바지가 좋았던 점이 보시면 이렇게 허리 밴딩이 있어서 허리도 편하고 그렇게 배가 막 쪼이게 나오는 제품 제가 싫어하잖아요. 허리도 좀 편안했고, 그리고 이런 랩 팬츠들이 이렇게 단독으로 입었을 때 말고 이렇게 치마까지 둘러야만 예쁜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 이 팬츠는 이 바지 단독으로만 입었을 때도 진짜 핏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코디 활용도가 진짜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완전 만족스러운 바지이고, 그리고 이 랩 스커트도 제가 진짜 만족스러웠던 게 보시면 이렇게 안에 단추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서 한 번 더 고정해주고 끈으로 밖에서 두 번 고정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 이게 진짜 중요한 디테일인 게 이 단추가 없으면 이 끈의 힘이 사실 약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풀어질 때가 많고 모양을 예쁘게 못 살려주는 그런 랩 스커트들도 많은데, 요거는 이렇게 안에서 단추로 잡아준 요 디테일이 진짜 활용도 높게 이 제품 잘 입을 수 있겠다 해서 만족도가 되게 높았던 제품이고요. 사실 이게 아이보리 컬러, 화이트 아이보리 컬러도 있었는데 그것도 진짜 마음에 들긴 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화이트 하의류가 많다 보니까 이번에는 참고 <laughs> 네이비를 구입했는데 이 네이비도 분위기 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완전 8월까지 뽕 뽑으며 잘 입을 것 같은 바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팬츠는 미엘 제품이고요. 짜잔, 이렇게 허리에 이렇게 있는 흰 색깔 밴딩 부분이 독특하고 예뻐서 구입했는데 이 아까 앞에 보여드린 이 슬로우앤드 요 크롭 나시랑 같이 입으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왜냐면 이 밴딩을 덮는 것보다 이렇게 딱 위에서 떨어지는 상의랑 입었을 때 예쁜 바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크롭한 기장이랑 같이 코디하면 꾸안꾸 느낌으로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랑 추천드리고요. 보시면 원단 자체가 되게 찰랑찰랑 시원한 느낌의 바지라 여름에 꿉꿉한 날씨에 꺼내 입기 좋은 그런 바지입니다. 약간 아쉬웠던 거는 보시면 이렇게 밴딩이 되게 짱짱해요. 근데 제가 허리 조임을 싫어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수선을 맡겨가지고 조금 편안하게 허리를 약간 이렇게 늘려서 입어줄 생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추천드리는 내내 되게 재밌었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을지 궁금한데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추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